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번에는 웨이트 타로 기초 어, 본카드 익히기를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어, 마법사, 여사제, 여왕, 황제, 교황, 연인, 전차, 힘, 은둔자, 운명의 수레바퀴, 이렇게 열 개가 있습니다. 자, 또 본카드 중에서요. 어, 정의, 거꾸로 매달린 남자, 죽음, 절제, 악마, 탑, 별, 달, 해, 심판, 세계로 폴. 이거는 이제 다시 폴이 이십이인데 이십이에서 영으로 가가지고 여기에 가가지고 영, 폴, 마법사, 이런 식으로 쭉 돌아가면서 흘러가게 됩니다. <clears throat> 우선 이 본카드 스물두 장을 먼저 익히셔야만이 그림을 보고 이 그림이 나오면 아, 이거는 별이다 알아야만이 뜻을 이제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기본적으로 어, 세부적인 건 여기서 할 수 없고요. 기본적인 것을 갖다가 알려드리겠습니다. 마법사라는 것은 어, 뭐 만리장성을 통과하고 비행기를 갖다가 없애고 뭐 이런 대단한 걸로 생각하시면 안 돼요. 마법사가 누구냐? 아, 그런 훌륭한 뭐 유명한 사람들이 아니고 마법사는 어, 여러분들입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하는 행위가 즉 마법을 일으킨다 그런 겁니다. 어, 제일로 여러분들이 이제 어, 결혼을 예를 들어서 얘기를 할게요. 결혼을 했다. 결혼이라 하는 마법을 갖다가 부린 거예요. 그럼 마법은 어떻게 돼야 되냐? 결혼 생활은 어떻게 돼야 되느냐? 아주 이혼하지 않고 사랑받고 계속 영원히 지속이 돼야 되겠죠. 그래서 마법, 결혼이라 한 마법을 부리면, 그 다음에 영원 이 번 여사제 계속 지속이 돼야 되는 겁니다. 풍파 없이 남자가 바람 피지 않고 어, 여자가 자기 직분을 다하는 마, 여, 영원히 함께 할 수 있는 그런 걸 보고 여사제라 그럽니다. 기왕 결혼했으니까 어때요? 행복하게 풍요롭게 살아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삼 번 여왕입니다. 아주 풍요롭다 그런 거예요. 그 다음에 풍요로 부가 형성이 되면 어떡합니까? 우리가 결혼을 해서 신랑각시 한 푼 두 푼 모아가 이제 어, 전세에서 이제 월세에서 전세로 가고 전세에서 아파트로 이제 이주를 하게 되죠. 어, 그게 뭐냐? 명예를 얻기 위해서는 다른 사람이 볼 때, 아, 저 셋방살이 한다. 어, 저 사람 아파트에 산다. 그런 명예를 얻게 됩니다. 그래서 황제 권위를 뜻합니다.
그래서 결혼을 해서 계속 영원 이어가고요. 부도 충족하고 권위도 얻었습니다. 그 다음에 뭐 할까요? 서로가 믿어야 되겠죠. 믿고 따라야 됩니다. 그래서 믿는 것은, 믿음은 종교가 최고죠. 종교를 한 개 가져야 됩니다. 서로 믿고 의지하고 지도, 지도 편달해주고 그렇게 따라야 됩니다. 자, 종교는 뭘로 이루어져 있느냐? 사랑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사랑은 누구에 군림하고자 해서 어, 생긴 것이 아니고요. 만인을 평등하게 사랑하는 것이 바로 종교입니다. 그래서 사랑, 여기 연인 육 번 사랑입니다. 사랑. 자, 사랑을 하면은 여러분들이 아버지, 엄마, 어, 오빠, 누나, 동생 다 사랑을 하게 되면 뭐합니까? 그걸 갖다가 천하에 우리 가족은 행복하다 그렇게 알려야 될 거 아니에요. 다른 이웃한테. 그래서 콜택시를 불러서 떠납니다. 알리러. 우리는 우리 가족은 행복하다. 전차 어디를 떠나는 거예요. 자, 떠나게 되면은 어, 우리들이 가족들이 엄마, 아버지, 누나, 동생 손잡고 어, 쇼핑센터를 이렇게 누비게 되면 모든 사람들이 딱 쳐다보게 돼요. 어우, 저 사람들 어, 저렇게 행복한 가족이 있나? 이 매력을 갖다가 발산하게 돼요. 팔 매력입니다. 여기 있는 사자는 모르는 사람들이 나한테 어, 인정해 주는 거예요. 그래서 결혼을 해, 어, 결혼을 해가지고 함께 하고요. 부도 축적하고 명예도 얻고 종교도 가지고 사랑도 하고요. 그래서 어딜 떠나기도 하고요. 매력을 발산해 다른 사람들의 부러움을 살고요. 그러다 보니까 일 층에서 십 층까지 왔다 갔다 하다 보니 엄청 피곤할 거 아니에요. 피곤하면 어떡합니까? 쉬어야죠. 어디 의자 없나? 어, 의자 있는 데가 쉬자. 그래서 쭉 앉아 쉰단 말이죠. 쉬면서 뭐합니까? 아, 우리가 돌아봤던 거, 쭉 막, 어? 결혼을 해서 이렇게 쭉 했던 행위들을 생각을 하면서 그것을 밝힙니다. 자, 그러면서 생각하면서 뭘 합니까? 야, 이것이 우리가 맺어진 인연의 운명이구나. 이 운명의 수레바퀴 다음에는 한 단계 더 업되는 그런 운명의 숙명적인 일을 우리는 하고 있구나 하는 것이 본카드의 내용입니다. 외우기 되게 쉽죠, 그죠? 어, 요걸 갖다 매들이로 엮어 가지고 외우시면 아주 쉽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이렇게 돌아다니며 돌아다니고 결혼도 하고 결속하고 행복하고 뭐 권위도 얻고 종교도 이거를 갖다가 할 때 뭐 어떤 자유분방하게 막 지 마음대로 아버지는 마음대로 엄마는 마음대로 누나는 마음대로 하는 것이 아니고 어떤 규칙이 있어야 된단 말이죠. 정의, 어떤 규칙적인 행동을 해야 된다. 단체 생활이라는 것은 어떤 어, 정의로운 어, 규칙이 있어야 된다. 정의.
법입니다. 법. 그 다음에는 또 세상을 바라보는 눈이 어, 모든 사람들이 우리 가족같이 내 마음같지가 않다는 거죠. 그래서 한 번쯤은 세상을 의심해 거꾸로 봐야 된다. 의심을 좀 해봐야 된다. 진실을 좀 밝혀봐야 된다. 그래서 거꾸로 매달린 남자. 자, 그러고 나서 어? 진실이 아니고 거짓이 밝혀지면 어떻게 버려야 되죠. 죽어야 됩니다. 없애야 됩니다. 죽음 없애야 됩니다. 아, 그러고 나서 어 잘못하다간 사기당하겠구나. 아, 우리 행동을 자제하자. 절제. 절제입니다. 그러니까 정의 거꾸로 매달리고요. 죽이고요. 절제하고. 절제를 사람이 많이 하면 바깥을 동경하게 돼 있어요. 어디 한 군데 빠지게 돼 있습니다. 악마. 유혹입니다. 유혹. 악마 유혹에 빠진다. 이 두 사람이 스스로 이게 목에다 밧줄, 요 덫을 쳐놓은, 예를 들어 사토를 친다. 화토를 그러면 화토라는 요 자신을 갖다 울고 맨 거예요. 바람이라 그러면 바람이 얽어맨 거고요. 유혹에 빠진다 그런 거고요. 빠지게 되면 어떻게 되면 자기 인생은 무너지게 됩니다. 탑. 무너진다. 자, 무너지다가 여기서 추락을 하죠. 추락을 하다 딱 머리에 맞으면 어떡합니까? 눈에 별도 보이고 달도 보이고 해도 보이죠. 그래서 별, 달, 해 이렇게 해오시면 되고요. 별이라는 것은 하늘에 있는 거죠. 하늘에 있다는 것은 모든 사람이 우러러 본다. 자신을 우러러 보게 하든지 내가 누군가를 그리워하든지 동경하든지 그렇게 됩니다. 자, 어떤 행동을 하면 내가 스타가 되느냐. 물 위에 발을 담궜는데 발이 빠지질 않아요. 물 위에 떠 있어요. 이 자세가 물 위에 떠 있는 걷는 거예요. 그 특이한 행동을 하면 스타가 된다 그런 겁니다. 자, 그렇게 되면 어? 달 고민이시 모든 사람들 나를 갖다 비판을 하게 됩니다. 여기에 아는 개새끼고 아는 사람이 그러고 여우는 산에 있는 모르는 사람들이 그러고 모든 사람들이 나를 비판을 하게 됩니다. 비난을 당하는 것이 요는 여성의 이성난의 카드, 여성의 카드입니다. 그 다음에 이런 것도 우여곡절을 전부 다 겪고 나면은 평온이 찾아옵니다. 해. 태양은 중간에 떠서 찬란한 빛을 내고요. 어, 영, 정열적인 백마를 타고 오, 앞으로 애기는 점점 더 행복해질 거라는 행복의 카드예요. 칠십팔 장 중에서 가장 행복한 카드입니다. 자, 그러고 나면은 중간중간에 우리가 어, 결정을 해야 될 일이 있어요. 심판. 결정을 해야 됩니다. 이러, 어, 이걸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나팔을 불어가지고요. 불행한 사람을 또 도와주기도 해야 돼요. 상대편이 우울하다 그러면 내가 그래 애교를 부리고 제잘제잘해서 기쁨을 줘야 된다. 어떤 결정을 내야 될 날이 오게 됩니다. 자, 그러게 되면은 모든 것이 만삭이 됩니다. 꽉 차게 됩니다.
아, 요거는 임신 십 개월이에요. 임신 십 개월. 모든 것이 다 꽉 찼다. 만삭이 됐다. 행복하다. 그러니까 모든 사람이 나를 부러워한다. 음, 좋은 카드입니다. 그 열 달이 지나면 어린애가 태어납니다. 포울이 바보가 태어나요. 태어, 바, 왜 바보, 얘가 바보라 그러냐. 막 태어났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모른다는 거죠. 자, 그래서 태어나서 이 사람이 어, 위험도 모르고 행복도 모르고 불행도 모르고 아무것도 모르기 때문에 포울이고요. 태어나면 어떡합니까? 첫눈에 아기가 딱 태어나면 어떡하면 눈에 딱 보이는 게 장롱도 보이고 천장도 보이고 엄마 뱃속에서는 양수만 있다가 천장도 보이고 아름다운 이런 커튼도 보이고 모든 게 보이죠. 마법이 펼쳐지는 거예요. 세상인 이 폴한테 마법이 펼쳐집니다. 그래서 이렇게 영 번, 일 번, 이 번 이렇게 올라가게 됩니다. 아, 우선 타로 카드는 이게 본카드 스물두 장입니다. 스물두 장을 여러분들이 매들이로 엮어서 이렇게 일단 외우세요. 외우게 되면은 이제 타로 카드를 뽑으면은 어떻게 될 것이다 하는 게 나옵니다. 예를 들어서 내가 마법을 부린다. 응? 결혼을 한다. 어디에서 하느냐? 왜 마법을 부렸냐? 내가 유혹에 빠져가지고 마법을 부리게 된다. 응? 어떤 사람이 나, 나 나이트클럽에서 오, 응? 오색 네온사인이 번쩍이고 막, 어? 이름도 모르는 남자 품에 안겨서 뺑글뺑글 돌고 너무나 중에서 그 도취돼서는 내가 남자, 남자하고 결혼을 하루 전에 같이 잤다. 이게 마법을 유혹에 빠져서 했다. 그러다 보니까, 어? 결과가 다음에는 뭡니까? 무너지겠죠. 근데 이 카드가 안 나오고 별 카드가 나왔다. 그러면 중간 삼 회 중간에 특이한 자기 행동들에 대한 남들한테 어, 니네 어떻게 해서 결혼을 했느냐 이런 스타가 되, 될 수도 있고, 또 만약에 이 카드가 나오면 어, 어떻게 사람이 나이트클럽에 가서 춤추다가 남자를 만나 같이 해서 임신을 해가 결혼을 하냐 막 비난을 할 수도 있고요. 그러니까 여기서 나오는 것은 여러 가지 형태. 만약에 이게 나왔다. 죽음 없애야 된다. 아, 내가 다시는 이런 실수를 안 해야 된다. 아기를 없애자. 내 행복에 걸림돌이 된다. 자식이 임신이 걸림돌이 된다. 없애자. 이렇게 통변을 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어, 이 카드가 뽑는데 무작위로 뽑기 때문에 어떤 카드가 나올 수가 있는지 몰라요. 그러니까 자, 이 카드 내가 마법을 부린다. 근데 정식대로 원리원칙대로 선을 봐서로 어? 소개팅으로 해서 어, 마법 어, 사랑을 나눈다. 자, 그런데 어, <clears throat> 절제가 나왔다.
내가 이렇게 선을 봐서 겨, 어, 결혼을 하려고 마법, 마법을 부리려고 하는데 어, 정의가 나오고 절제가 나왔다. 그러면 이게 자제하라 하지 말라 그런 뜻이죠. 그죠? 그래서 이 두 카드가 나오면 만약에 행하면, 지속을 하면 어떻게 되냐? 경찰서 가는 일이 벌어진다. 하지 말라 그러는데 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카드가 카드를 만나면 어떠한 형태의 일이 벌어진다. 어? 자, 그것도 무시하고 하지 말라 하는 것도 어, 절제 자제하면서 또 뭐냐, 내가 스타가 되기를 원한다. 어? 내가 이렇게 선을 봐서 어? 자제를 하면서 어, 결혼을 했다. 스타가 되기를 원한다. 그러면 하고 난 다음에 바로 이혼이라 하는 게 성립이 됩니다. 그래서 카드가 카드를 만나면 어떤 현상이 일어나나 하는 것을 갖다가 어, 여기 이제 배워야 되는 거예요. 배우는데 이 배우는 거는 지금 현재 배울 게 아니고 나중에 전문적인 이 카드를 다 알고 난 다음에 전문적인 여러분들이 어, 직업을 가질 때 필요한 겁니다. 우선은 어, 이 카드가 스물두 장을 외워야 됩니다. 근데 요 공간이 비어져 있죠. 그죠? 그냥 내가 요 딱 붙여야 되는데 왜 비워놨냐. 요게 뭐가 또 들어가겠죠. 그죠? 요게 보조 카드가 또 들어갑니다. 보조 카드라는 거는 뭘 말하느냐. <clears throat> 요 탁자 위에 놓여 있는 요 네 가지 원소입니다. 요 완자라고 해서요. 불이 들어가야 되고요. 컵, 물이 들어가야 됩니다. 그 다음에 칼, 소드가 들어야 되고요. 요 펜타클, 부가 들어야 되고요. 요 네 가지 원소가 요 속에 또 들어가야 됩니다. 그게 무슨 뜻이냐. 내가 마법을 하는데, 결혼을 하는데, 어, 요것만 있어가 결혼되는 거 아니에요. 즉, 완자, 불, 희망이 있어야 됩니다. 내가 이 사람을 만나서 행복해야 된다는 전제 조건에 희망이 있어야 됩니다. 즉, 물, 감정의 소통도 잘 이루어져야 돼요. 동문서답하거나 막 그러면 안 되죠. 감정의 소통도 잘 일어나야 됩니다. 그리고 칼, 소드, 바람입니다. 바람은 지식의 양날이에요. 서로가 서로를 탐구하는 그런 지식이 충분히 서로가 서로를 알아주는 게 필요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펜타클, 요 똥, 사각형, 삼각형, 동그라미에 별 들어가 있는 거요. 여기 이제 뭐냐? 돈입니다. 돈이 필수적으로 필요하다 그런 거예요. 내가 결혼을 마법을 부리는 데는 네 가지 요소가 반드시 필요하다. 그래서 요 네 가지를 다음 시간에는 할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은 어, 요 마법사에서 여기 폴까지 스물두 장을 집에서 메들리로 엮어서 먼저 외우세요. 그러면 어, 재미가 있을 겁니다. 자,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